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해 볼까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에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밭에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래전에 방영된 완장이라고 하는 단막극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떤 동네에 사람들로부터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하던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저수지를 관리하는 그런 직분을, 직책을 갖게 되고, 그래서 관리자의 완장을 차게 됩니다.
그 사람은 관리자의 완장 하나를 팔에 착용함으로 무소불위의 권세를 가진 사람처럼 동네 사람들을 핍박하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제 읽었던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다윗 왕조의 권력자들이 억압과 폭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배하였고 그들의 폭력으로 말미암아 고난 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양떼들에 대한 말씀이 있었죠. 그러므로 바벨론의 나라가 망하게 되었고 성전은 무너지게 되었고 백성들은 유배를 당하게 됩니다. 남의 땅에 유배지에 끌려와서 사는 일이 결코 누구에게나 쉬운 일은 아니었겠죠. 그런데 그런 유배지, 그 고통스럽고 어려운 유배지에서 또 새로운 힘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들은 앞선 권력자들처럼 새로운 강자로서 약한 백성들을 핍박하고 괴롭히며 착취하게 되지요. 이게 바로 죄악된 인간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이게 오늘 이제 본문 속에서 그 내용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본문을 하나씩 읽으면서 줄거리를 파악해 보십시다. 먼저 본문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은 바로 강한 양, 강한 염소들이 약한 양이나 염소들을 괴롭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십칠 절을 읽어볼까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했습니다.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 있는 유배민들 사이에서 이 양과 양 사이, 숫양과 숫염소 사이가 구분이 되고 있죠. 똑같은 지금 유배지에 끌려와 있는데 이 둘 사이에 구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십팔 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고 하십니다. 말하자면 얼마든지 좋은 꼴을 먹을 수 있고 또 맑은 물을 마실 수 있는데 강한 양이 좋은 꼴을 먹고 맑은 물을 마시고는 남은 꼴과 물을 밟고 더럽혀서 약한 양들은 할 수 없이 밟힌 꼴을 먹어야 하고 더럽혀진 물을 마셔야 하는 형편이 되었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하여서 그 새로운 강자들이 약한 백성들을 어떻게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신가요? 이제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있는데요. 이십 절을 보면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하나님이 그대로 두신 것이 아니고 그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즉 새로운 강자들과 약자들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하시고요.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하셔서 하나님께서 약한 양들을 노략거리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고 어, 그들을 보호하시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강한 양과 약한 양의 전형적인 모습을 신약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사십칠 절에서 주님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남의 나라의 식민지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인지 우리나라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려운 중에도, 그렇게 어렵고 고통당하는 중에도 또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같은 새로운 또 권력자들이 나타나서 오히려 그 핍박받고 억압받는 백성들을 수탈하고 그들 위에 군림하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서기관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을 진리로 살도록 어, 그렇게 이끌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 그들은 사람들의 존경과 찬사를 받는 걸 좋아하면서 밖으로는 그렇게 해서 칭찬과 아, 아, 이렇게 존경을 받으면서 속으로는 당연히 보호를 받아야 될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일들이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었다. 그 시대의 말입니다. 여기 이제 에스겔서에 나타난 그런 하나님의 책망과 아주 흡사한 모습이 이렇게 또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어요. 그러니 이게 시대를 초월, 어, 막론하고 어느 시대든지 인간의 부패함과 죄악과 타락성으로 말미암아서 항상 이런 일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본문에서 어떤 교훈을 찾아야 할까요? 죄악된 인간은 항상 탐욕스러워서 본능적으로 편가르기를 하고 높은 자와 낮은 자, 강한 자와 약한 자가 나누어지게 되고요. 강한 자는 약한 자를 핍박하고 괴롭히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누가 크냐 하고 서로 다투었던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다 하시면서 가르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셨지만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종으로서 섬기셨던 것, 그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가 받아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와 같이 살아야 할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서는 강한 자가 따로 없어야 되겠죠. 약한 자를 핍박하거나 억압하거나 아, 그 힘으로 횡포를 부리려고 하는 강한 자는 교회 안에 없어야 하겠죠. 오히려 교회에 가보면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에 가보면 거기 안에서는 늘 서로가 서로를 섬기려고 하는 그런 섬김만이 있어야 하겠죠. 그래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 것이 비정상인 것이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십니다. 사실 그렇지만 사실 이런 일들이 말로는 쉽지만 행하기는 너무나 어렵고요. 더구나 이렇게 섬김이 일상화되는 인격, 섬김이 늘 몸에 배어있는 그런 인격으로까지 자리 잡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또 높아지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세상의 풍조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그러하고 또 세상의 풍조가 그러하고 그것에 너무나 오랫동안 익숙하게 우리 몸에 젖어져 있고 우리의 본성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서 늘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지 않고는 결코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늘 성령의 인도를 구하고 바라야 되겠죠. 복음으로 어, 복음을 배우고 복음으로 말하고 복음으로 살자 하는 표어를 저희가 금년에 가지고 있습니다. 아, 복음으로 말하고 말부터 말부터 늘 이렇게 겸손한 말, 형제를 높이는 말, 어, 누구라도 그가 어린아이라도 스스로를 낮추고 어, 어린아이라도 높여주는 것이 우리의 일상의 말이 될 수 있도록 그것이 습관이 되고 어, 그 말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인격이 예, 그 말로만이 아니라 인격 자체까지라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어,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어떤 의지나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힘으로 불가능하지요. 성령의 은혜만이 가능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의 인도를 구하고 또 우리 말부터 그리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십시오 하고 항상 성령을 의지함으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그런 성도로 서야 되지 않을까요? 그것을 저는 오늘 우리가 교훈으로 이 본문을 통해서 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두 번째 분류, 본문의 분류를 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다윗을 통해서 자기 백성을 인도하고 보호하여 주었듯이 앞으로도 다윗과 같은 한 목자를 세워서 그리 하시겠다고 합니다. 여기 한 목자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어떤 특정한 한 사람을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특별히 이십사 절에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고 하는 구절은 소위 언약 공식과 흡사합니다. 언약 공식이 뭔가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고 하는 것이 언약 공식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지키심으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하자면 약속을 먼저 주십니다. 내가 이러이렇게 하겠다고 뜻을 밝히시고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나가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언약 공식을 따라 보면 어, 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아, 아니죠. 이십사 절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내 종 다윗, 내 종 다윗으로 언급되는 한 목자, 그 누구, 누구예요? 우리는 신약 성경을 통해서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을 어, 만드시고 어, 불러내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 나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리고 그들의 왕으로 내 그 한 목자 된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어, 또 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예, 성취된 것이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주시는지 본문을 통해서 한번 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화평의 언약을 맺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의 언약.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은 화평을 제하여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라를 잃게 되고 바벨론에 유배를 당하게 되고 그리고 성전이 무너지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화평이 아니라 진노를 샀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은 다시 화평의 언약을 맺는데 단지 이스라엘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 땅에 있는 이방인들까지, 그게 이제 에베소서 이 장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이 둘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로 살던 사람들입니다. 죄인이었고요. 하나님의 정죄를 받는 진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속죄해 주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해 주셔서 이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자녀라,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이런 은혜가 성립이 되게 된 겁니다. 이게 화목해 되게 된 것이죠.
이처럼 화평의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주시는지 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이십칠 절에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소산을 내리라. 이십팔 절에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않게 하겠다. 삼십 절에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아멘. 하나님의 모든 풍성하고 부족함 없이 돌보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 입에 맴도는 노래가 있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라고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은 은혜를 약속해 주십니다. 물론 본문의 약속이 신약에서는 물질적인 것보다는 신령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영적으로 성령 안에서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누리게 되는 이 신령한 축복과 은혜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에 가난하든 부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가득 흘러넘치는 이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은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더하여 하나님은 또한 물질적인 것도 포함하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하나님과 화평을 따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염려가 있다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뢰십시오. 하나님은 신령한 은혜와 더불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일용할 양식도 넉넉하게 주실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본문은, 본문의 약속은 주님이 재림 후에 이루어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의 축복의 씨앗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약속은 어, 성경을 따라 보면 두 단계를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심도 초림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는 일과 아, 그리고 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어, 주시는 어, 주시고 두, 두 번째 단계로 재림에 오셔서 우리를 영원히 그 복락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런 이 두 단계의 성취를 우리에게 주시, 보여주셨죠. 우리 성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고 죄 사함을 받고 땅에서부터 정죄를 받지 않는 하나님의 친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성령과 함께 거하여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 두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신 후에 영원한 복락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모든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그런 축복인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받았고 또 약속되어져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라고 하는 시편 이십삼 편을 항상 암송하고 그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 여기에 조금 더 사족을 붙이자면, 저는 우리 교우들이 우리가 요한복음을 설교하면서 참 믿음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여 사는 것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믿는다면, 믿는 자라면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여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예수님을 통해서 내 죄사함을 받았다. 내가 모든 죄의 속량함을 받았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다시는 정죄가 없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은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다. 이게 바로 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핵심 아닐까요? 우리가 만일 그 말씀 안에 거하여, 믿음으로 그 말씀 안에 거하여 산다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제가 다시는 정죄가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성령이 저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 무엇으로도 아버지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언제나 그 말씀 안에 거하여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고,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고 찬송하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어, 말씀 안에 거하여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교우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기도 제목 드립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우리 아버지가 되셨는지, 그리고 지금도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더 깊이 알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복음의 사람으로 일상의 삶에서 복음을 따라 말하고 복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나라와 조국 교회를 위해서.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끝났습니다. 이 나라가 더 안정되고 또 사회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더 안정된 그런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도록, 또 우리 조국 교회가 정말 건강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아름다운 그런 교회로 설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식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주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